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을 때 예수님이 나의 왕으로 들어오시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내가 왕이라고, 내 삶이 왕이라고, 내 생각이 왕이라고 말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때에, 이 대림절 기간에 예수님은 다시 나귀를 타시고 우리에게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왕으로 들어오시는 이때에 여러분은 호산나 호산나, 여러분 마음껏 하나님 앞에 외치고 계십니까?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외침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구원에 영원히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것이 성탄을 맞이하고 있는 오늘 우리들이 외쳐야 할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